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이 그렇죠. 그리고 점점 더 그렇게 되어가고 점점 더 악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매일같이 일어나는 사건, 사고의 소식들이 여러분의 핸드폰으로 다 오고 있죠. 어떤 경우에는 워낙 사건, 사고의 소식이 잔인하기도 하고 너무 무서워서 제목을 보고서 내용을 클릭을 할 수가 없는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그런 세상 속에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경기도 어렵고 또 우리들의 활동 반경도 많이 제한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우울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조어가 하나 생겼습니다. 코로나 블루라고, 코로나 우울증이라는 이 말이 생겼는데, 코로나19가 오래도록 지속되고 확산되면서 활동이 많이 제한되고 위축되면서 생기게 된 우울감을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겁니다. 최근에 경기연구원에서 전국의 17개 시도의 15세 이상 1,500명을 대상으로 코로나19로 인한 국민 정신건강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1,500명의 전체 응답자 중에 45.7%가 코로나19로 인해서 다소 불안하거나 우울한 적이 있다, 그런 감정을 느낀다라고 응답했습니다. 세상의 악함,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한 우리의 어떤 피로감이나 어려움들, 분명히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상황이 어려운 상황이고 고난이라고 하면 고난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 세상이 그러듯이 우울감을 느끼고 괴로워하고 낭망하고 소망이 없다 말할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은 이 상황 속에서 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집중하고 주님이 무엇을 내게 요구하시는지, 주님이 어떻게 일하기를 원하시는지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이 악하니까, 악하기 때문에 살기 힘드니까 더 주님께로 집중하고 주님께 묻고 주님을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코로나19로 모이기 힘들고 어려우니까 가정에서 예배하고 직장에서 예배하고 순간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려고 애쓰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영천제일의 모든 우리 가족들이 다 그렇게 삶에서 주님을 예배하고 더 주님을 사랑하고 더 주님을 소망하고 주님을 집중하는 사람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 지금 예배하고 있는 우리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그 중에 하나가 천국을 향해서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걸 겁니다. 천국을 향해서 순례를 하고 있는 거죠. 이 과정에서 우리가 그 길을 정말 믿음으로 잘 가고 있다면 이 과정에서 하나님께서는 고난이라고 하는 어떤 시험과 테스트의 과정을 거치게 하십니다.
우리가 반드시 통과해야 될 그런 과정이죠. 어떤 사람은 어려움을 만나면 그전에는 그렇게 믿음이 좋아 보였는데 어려운 일을 만나면서 언제 믿음의 사람이었냐는 듯이 믿음을 내려놓고 무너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 우리가 말하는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이라면, 복음에 근거한 믿음이라고 한다면 고난 앞에서 쓰러지지 않는 그런 능력 있는 믿음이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을 모시고 살기 때문에 갖는 담대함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하는 용기가 있고 담대함이 있는데 그것을 잃어버리면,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 그 복음을 마음에 가지고 그 복음의 감격으로 살아가는데 그 복음의 감격과 능력을 잃어버리면 세상에서 정말 그보다 더 추할 수 없는 한없이 나약하고 추한 존재로 추락하고 말 것입니다. 신앙생활 한다고 해도 하나님이 주신 그 인생의 목적, 신앙의 목적과 하나님 주신 사명을 잃어버리면 아주 작은 고난에도 쓰러지고 넘어지고 좌절하게 됩니다. 오래전에 59세 정도 된 어쩌면 전문 등반가일 겁니다. 등반 아주 잘하는 분이 알프스에 가서 폭설로 인해서 길을 잃었습니다. 보도되고 한 13일 정도, 굉장히 긴 시간이죠. 13일 정도 만에 간신히 구조됐습니다. 구조되고 보니까 그가 산을 내려오기 위해서 13일 동안 얼마나 길을 헤매었는지 13일 동안 하루 12시간 이상씩 산을 내려오기 위해서 길을 끊임없이 걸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그가 걸었던 길을 보니까 그가 처음에 조난당한 지점에서부터 반경 한 6km 정도의 그 길을 큰 원을 그리면서 계속해서 빙빙 돌며 방황했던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런 현상을 Ringwanderung이라고 합니다. 낯설죠? 독일어인데요. Ringwanderung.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까? Ringwanderung. Ringwanderung이라고 하는 현상인데, ring은 영어하고 똑같이 반지, 동그란 반지를 의미하고 Wanderung은 맴돌고 돌아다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반지처럼 둥글게 계속 도는 것을 Ringwanderung이라고 합니다. 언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 시야가 극도로 제한되는 그런 야간이라든지 짙은 안개가 끼어 있다든지 폭설이 내린다든지 폭우가 내린다든지 눈보라가 친다든지 이런 상황에 있을 때 목표를 정확히 볼 수가 없는, 목표를 잃어버린 그런 상황에서 같은 곳을 큰 원을 그리면서 계속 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Ringwanderung이라는 것입니다.
유명한 우리 소설가 황순원 씨가 쓴 소설에도 링반데룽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어떤 한 남자가 어느 여인을 사랑하는데 끊임없이 그 가까이 하지 못하고 계속 주변을 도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큰 원을 그리면서 빙빙 돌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 같지만 나아가지 못하고 계속 제자리에 있는 이런 현상인데요. 나는 분명 앞으로 가고 있다라고 믿고 있는데, 분명히 앞으로 열심히 달려간다고 믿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본래 출발한 그 자리로 계속 와 있다 하는 그런 것입니다. 등산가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이 링반데룽 현상이라는 겁니다. 폭설이 내리고 폭우가 오고 눈사태가 나고 이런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이 계속해서 그 자리를 돌고 마는 링반데룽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독일의 막스 플랑크 연구소의 잔 소만 박사팀이 이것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사람들을 크고 넓은 숲에 떨어뜨려 놓고서 어떻게 길을 찾는지를 본 것입니다. 6명이 실험에 참가했는데 참가자들에게 GPS를 부착시켰습니다. 해가 떠있는 낮에는 그들이 방향을 잘 보고 길을 갑니다. 그렇지만 어두운 밤이 돼서 그 숲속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에는 그들이 바로 방향 감각을 잃고 헤매기 시작하는데 큰 원을 그리면서 계속 빙빙 돌더라는 것입니다. 사하라 사막에서도 똑같은 실험이 이어졌습니다. 사막에서도 해가 떠 있을 때, 그리고 밤이 되어도 달빛이 있으면 그 빛에 의지해서 목표를 바라보면서 걸어갑니다. 하지만 해가 떨어지고 달빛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는 바로 방향 감각을 잃고 똑같이 큰 원을 그리면서 빙빙 돌더라는 것입니다. 목표를 정확히 보지 못하면 숲과 사막에서 원을 그리면서 걷고 있으면서도 자기가 목표를 향해서 똑바로 걷고 있다라고 착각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표를 볼 수 없는 상황에 놓이거나 목표가 앞에 있어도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면 목표를 향한 길에서 벗어나게 되고 점점 원을 그리면서 제자리로 계속 돌아오는 현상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방황하게 된다는 것이죠. 신앙생활에도 링반데룽 현상이 일어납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 나라 천국을 향해서 우리가 걸어가는 그 여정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그곳에서 목표를 바라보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천국을 바라보지 않으면, 그리고 본질에 집중하지 않으면 우리는 신앙생활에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 같지만 나아가지 못하고 계속해서 주변만을 맴돌고 있는 것입니다.
목표를 잘 보지 못하고 본질에 집중하지 못하고 신앙의 본질적인 면을 우리가 놓치고 살아가면 결국에는 제자리를 돌고 마는 헛된 발걸음, 헛된 신앙생활을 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링 반대입니다. 사도 바울이 신앙생활, 자신의 신앙생활의 여정을 이야기할 때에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달려가는 다름질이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에 보시면 바울이 신앙인이 최후의 승리의 면류관, 하나님께서 주실 최후의 승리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절제하면서 다름질하며 가는 사람이다. 그렇게 다름질에 달려가야 한다 이야기했습니다. 운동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름질을 하는데 모두가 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 엉뚱한 곳으로 달려가는 사람, 또 트랙을 벗어나는 사람 다 상을 받지 못하고 목표를 향해서 정확히 가는 사람만 상을 받는 것처럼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결승선을 바라보고 최후의 목표를 늘 바라보고 달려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도 향방 없는 다름질을 하지 않기 위해서, 방향을 잃어버리는 헛된 다름질을 하지 않기 위해서 자신을 쳐서 스스로 주님께 복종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바울의 헌신과 결단이 대단합니다. 이 헌신과 결단을 가지고 끝까지 그는 신앙의 여정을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신앙의 그 여정의 마지막에 유명한 고백을 하죠. 디모데후서 4장 6절과 4장 7절과 8절에 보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라고 바울이 담대하게 선언했습니다. 그만큼 그는 이 다름질을 끊임없이 충성되게 걸어왔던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의 다름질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다름질을 할 때에 목표를 분명히 바라보고 걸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아마도 그럴 겁니다. 여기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목표와 본질에 집중해서 제대로 목표를 바라보면서 걸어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목표를 놓치고 본질을 놓치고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데도 마치 그냥 종교생활을 하는 것처럼 본질을 생각하지 않고 본질을 놓치고 제자리를 빙빙 돌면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헛된 다름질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누가 신앙의 다름질을 잘하고 있는지, 누가 헛된 다름질을 하고 있는 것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또 우리가 알려고 해도 쉽게 구별하고 판별할 수가 없습니다. 어쩌면 사람이 남의 신앙을 판단하는 것 그 자체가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죠. 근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 남을 바라보면서 저분 신앙 어떤 것 같아? 저분은 어떤 것 같아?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아, 신앙이 아직 안 되겠는데? 이런 판단들을 우리가 합니다. 그게 바로 정죄하는 죄이고 그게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신앙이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참 어려운 고난을 겪을 때, 우리 주변의 상황이 어둡고 암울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두려움에 쌓이게 되는 그 고난의 순간에 그 사람의 신앙이 진짜인지 가짜인지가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의 숨겨져 있던 신앙의 민낯이 고난의 순간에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어둡고 혼란스러운 힘든 때에 사람은 두려움과 또 낙심에 빠져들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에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 집중합니다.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에 본질을 생각하고 하나님 나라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신앙의 진정성을 가지고 다시 달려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게 진정한 신앙인인데, 여러분, 세상을 보면요, 세상에 진짜도 있고 가짜도 있습니다. 진리와 비진리가 끊임없이 싸우고 있죠. 또 진짜 같은 짝퉁이 있습니다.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가짜. 이게 짝퉁이잖아요. 짝퉁이 인기가 많습니다. 정말 진짜 같은데 싸니까 인기가 많습니다. 진짜와 짝퉁을 구분하기가 참 어렵다고 합니다. 예전에 프로그램을 잠깐 본 적이 있었는데 명품 가방을 놓고 어떤 게 진짜인지를 구분하는 전문가가 나와서 하는데도 정말 구분하기 힘든, 일반인은 도저히 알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구별을 하는 것, 어렵게 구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짝퉁 가방을 얼마나 잘 만드는지 그것을 구별하는 것이 우스갯소리로 비가 와야 한다고 그러잖아요. 비가 와서 뛰어가는 것을 보면 가방을 머리에 들고 뛰는 사람은 짝퉁 가방을 가진 사람이고, 비가 많이 와도 품에 안고 막 뛰는 사람은 명품 가방을 가진 사람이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이 우리가 볼 때 어떤 사람이 거룩해 보여도 사실 그 속에 거짓이 있고 외식이 있고 또 교만이 있고 위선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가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진짜 같은데 하나님 보신 그 속은 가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볼 때 누가 봐도 저분은 정말 거룩하고 경건하고 정말 진짜 신앙인 같아 라고 생각할지라도 정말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그 속에 거짓과 악함이 있을 수 있는 것이고요. 또 반대로 우리가 볼 때 정말 그렇지 않아 보이는, 정말 신앙이 아직도 어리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렇게 보여도 정말 그 사람 마음속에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하나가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라는 것이죠. 진짜와 가짜를 판단하는 것은 주님의 손에 달려있고 그것은 최후의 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최후의 종말의 순간이 다가왔을 때에 예수님께서 영광의 보좌에 앉아서 사람들을 판단합니다. 양과 염소로 구분하죠. 양의 무리에 든 사람은 결국에는 영생에 들어가게 되고 염소의 무리에 든 사람들은 영벌에 처하게 됩니다. 그 최후의 순간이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았기에 우리는 여전히 달려가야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의 길을 꾸준히 달려가는 것입니다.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충성되게 주님이 달려가라 하신 그 길을 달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길에서 남이 나를 알아주던 알아주지 않던 관계없이 주님 앞에서 내가 달려가야 할 길, 내가 가야 할 사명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쓴 바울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읽은 우리 본문의 23절과 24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자막을 보시고 여러분 성경책을 보시면서 23절과 24절 시작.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바울의 담대한 선언입니다. 바울이 전도여행을 쭉 진행하면서 이제 바울이 압니다. 내가 인생의 이제 최후의 순간을 향해서 가는구나. 가까이 있는 밀레도에 와서 가까이 있는 에베소를 생각하면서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청합니다. 밀레도의 장로님들이 왔고 그 장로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는 내용이 오늘 이 내용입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거기에 결박과 환난이 있고 내가 거기서 잡혀서 고난을 당할 것이지만 나는 예루살렘으로 가겠다 하는 것입니다. 고난이 있어도 나는 가겠다. 왜냐하면 거기에 가는 것이 주님께서 내게 주신 내가 달려갈 길이고 주님이 내게 주신 사명의 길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전해질 것이기 때문에 나는 거기를 가겠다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셨기 때문에 나도 주님이 주신 이 일을 위해서 내 생명을 내어주는 것을 나는 아깝게 여기지 않겠다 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바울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 이후로 그는 고난의 연속인 삶을 살아왔습니다. 물론 고난 속에서 그가 주님을 만난 기쁨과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 기쁨과 즐거움이 있었을 것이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에 복음을 위해서 그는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밀레도에서 이 최후의 순간까지도 바울은 고난을 선택했습니다. 바울이 고난을 선택하는 그의 헌신과 결단, 그 놀라운 믿음의 장면을 우리가 읽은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내가 잡힐 것이고 거기서 환난을 당하고 로마로 압송되어서 순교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다 알면서도 그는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자신을 살려주시고 자신을 이끌어 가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바울은 두려움이 없이 그 고난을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성경 열왕기하 6장에 보면 아람 군대가 엘리사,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도단성, 사마리아에 있는 도단성을 찾아가서 그 밤사이에 달려가서 그 성을 완전히 에워쌉니다. 많은 군사들이 갔고 말과 병거들이 가서 그 성을 완전히 둘러쌌습니다. 새벽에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일어나서 성 밖의 모습을 봅니다. 수많은 군사들이 왔고 말과 병거들이 온 것을 보면서 죽음의 공포에 두려워 떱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전혀 두려워하지 않죠. 평안하게 있습니다. 분명히 똑같은 상황 속에 있지만 한 사람은 두려워하고 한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두 사람이 가진 믿음이 다른 것입니다. 엘리사가 하나님께서 이 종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종의 눈을 열어주셨을 때에 그 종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가 엘리사 주변의 그 산들에 가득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되고 그는 그의 마음속에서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의 길을 다름질하면서 그 길에 헌신했던 사람들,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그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주목하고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이 어려운 시대에 이 상황 속에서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눈앞에 캄캄한 고난과 어려움이 펼쳐져도 내가 가야 할 길을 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 길을 보여주십니다.
어디로 가야 하는지, 이 어렵고 힘든 고난의 상황 속에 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떤 길이 정말 주님을 따르는 길인지, 내가 달려가야 할 길인지, 주님이 주신 사명의 길인지를 선명하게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진짜인 것 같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이 가짜인 것 같습니까? 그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그런 생각을 하는 나 자신의 판단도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 실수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만들어가는 요건이 나 자신에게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 하려고 합니다. 남이 볼 때에 거룩해 보이고 좋은 신앙인처럼 보이기 위해서 열심히 힘쓰고 애씁니다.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헌신과 봉사와 결단 이 모든 것이 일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그 일 열심히 하다가 지치고 낙심하고 쓰러지는 것이죠. 진짜와 가짜, 진짜 신앙인과 가짜 신앙인의 기준은 내게 있지 않습니다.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 기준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안에 계시면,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마음에 진짜 모시고 살아가면 그 사람은 진짜 신앙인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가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지 않고 살아가고 있다면 그 사람은 단언컨대 가짜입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 집중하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 진짜 신앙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신앙인이 되는 것은 나 때문이 아니고 우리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진짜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지 않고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지 않으면, 예수님과 내가 관계없는 삶을 살아가면 우리는 바로 가짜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봉사하고 섬겨도 가짜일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고난이 닥쳐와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 이 고난보다 훨씬 크신 분이기 때문에, 이 고난을 다 해결하고 남는 분이고 고난을 주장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고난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신앙의 눈을 뜨게 해주셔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그럴 때 사도 바울이 그런 것처럼 내 앞에 어쩌면 결박과 환난 같은 고난이 분명히 펼쳐지는 것을 알아도 그 길이 예수님이 원하시는 길이고 예수님이 가라고 하는 길이라면 그 길을 선택하며 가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길이 주님과 동행하는, 힘들어도 주님과 함께하는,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걸어가는 바른 길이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 앞에서, 힘들고 어려운 고난 앞에서 무너지는 믿음은 진짜 믿음이 아닙니다. 참된 믿음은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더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라고 하는 그 상황 자체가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고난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힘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면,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면 그 순간 모든 고난을 우리가 순식간에 이기게 되고 넉넉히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지 않기 때문에, 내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내 안에 두려움이 들어오고 두려움이 엄습해오고 거기에 내가 눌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늘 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영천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엘리사의 종 게하시, 그에게 하나님이 임하셔서 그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고 엘리사를 둘러싼 그 산 가운데 불말과 불병거가 있는 것을 보았던 것처럼, 여러분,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주님께서 여러분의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이 하신 일을 바라보게 하시고, 여러분이 늘 언제나 어느 순간에나 주님을 바라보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따라 신앙생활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세상의 고난과 어려움과 내 문제에 쌓여서 믿음의 눈이 가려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보지 못하고 믿음 없는 모습으로 좌절하고 두려워하고 낙망했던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믿음의 눈을 뜨게 하셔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집중하며 주님을 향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일어나셔서 결단.